미국 대선보다 더 뜨거웠다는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단 한 경기 단 한 명의 이름으로 도시 전체의 공기가 바뀌었고 엘에이의 밤은 축구가 지배했습니다. LAFC 홈 개막전 무려 팔만 석이 전석 매진되며 MLS 역사상 유례없는 장면이 연출됐고 티켓은 순식간에 사라지며 암표 가격이 무려 열두 배까지 폭등했습니다. 이 현상은 단순한 인기 상승이 아니라 미국 스포츠 시장 전체가 충격에 빠질 만큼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MLS 회장이 눈물을 보이며 남긴 한마디. “이건 손흥민의 나라다.” 오늘 우리는 왜 이 한 문장이 미국 축구계를 뒤흔들었는지, 그리고 LAFC 개막전이 어떻게 정치보다 뜨거운 축제가 되었는지를 차분하지만 깊이 있게 들여다봅니다. 지금 미국 스포츠 산업 전체가 심상치 않은 긴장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단순한 화제나 논란이라는 표현로는 이 상황을 설명하기에 턱없이 부족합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현상은 기대를 넘어선 전율이며 동시에 기존 스포츠 비즈니스의 상식을 무너뜨리는 공포에 가까운 충격입니다. 그 중심에는 다름 아닌 이천이십육 시즌 MLS 개막전, 엘에이에프씨와 인터 마이애미의 맞대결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경기 자체가 아닙니다. 사람들을 경악하게 만든 것은 바로 티켓 가격입니다. 일부 프리미엄 좌석의 예상 거래가가 한화 기준 칠백만 원을 훌쩍 넘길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미국 현지 언론은 물론 전 세계 스포츠 미디어가 일제히 이 사안을 헤드라인으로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슈퍼볼 평균 티켓 가격에 근접하는 수준이며 정규리그 개막전에서 이런 숫자가 거론된 사례는 MLS 역사상 전례가 없습니다. 이 소식을 처음 접했을 때 저 역시 믿기 어려웠습니다. 설마 과장된 루머 아니냐는 의심이 먼저 들었습니다. 하지만 여러 경제 매체와 티켓 플랫폼 분석 자료가 동시에 같은 수치를 언급하기 시작하면서 이 상황이 결코 허상이 아니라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하나로 압축됩니다. 왜 하필 이 경기인가? 왜 하필 이천이십육 년 개막전인가? 그리고 왜 이 가격인가? 많은 사람들은 즉각 리오넬 메시의 이름을 떠올립니다. 물론 메시의 존재감은 여전히 막강합니다. 그러나 냉정하게 말해 메시 효과만으로 이 정도의 가격 폭등을 설명하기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메시가 엠엘에스에 입성한 이후 초기 열풍은 이미 한 차례 지나갔고 시장은 어느 정도 안정기에 접어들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하나의 이름이 다시 떠오릅니다. 손흥민입니다. 대한민국 축구의 상징이자 아시아를 넘어 세계 무대에서 증명된 월드 클래스 공격수 손흥민. 그가 LAFC 유니폼을 입고 MLS 개막전에 등장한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이 경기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벤트가 되었습니다.
이 경기는 더 이상 단순한 축구 경기가 아니라 시대의 전환점을 상징하는 무대가 된 것입니다. 시간을 조금 앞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이일, 장소는 엘에이 메모리얼 콜리세움입니다. 이 경기장은 미식축구와 올림픽의 역사를 함께 품은 상징적인 공간이며 수용 인원만 해도 약 칠만 칠천 명에 달합니다. MLS 사무국은 의도적으로 이 거대한 스타디움을 선택했습니다. 기존의 축구 전용 구장으로는 이 수요를 감당할 수 없다는 판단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선택 자체가 하나의 메시지였습니다. 이 경기는 작게 치를 수 없다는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MLS 내부 관계자들의 발언을 종합해보면 이 경기는 단순한 시즌 개막전이 아니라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을 향한 사전 쇼케이스 성격을 동시에 띠고 있습니다. 즉 미국 축구가 세계 중심 무대로 진입했음을 과시하는 상징적 이벤트인 셈입니다. 여기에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더해지면서 이 경기는 단숨에 서부의 왕과 동부의 아이콘이 만나는 전쟁이라는 서사를 갖게 되었습니다. 미국 언론들은 이를 두고 슈퍼히어로 영화에 비유하기 시작했습니다. 메시가 동부의 신이라면 손흥민은 서부의 질서를 재편한 새로운 왕이라는 표현까지 등장했습니다. 경기 당일 엘에이 도심의 풍경은 평소와 완전히 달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기 시작 몇 시간 전부터 주요 도로는 통제 수준의 정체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고 할리우드 스타 글로벌 기업 씨이오 금융계 거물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장면이 연출될 것입니다. 이 경기는 축구 팬만의 축제가 아니라 미국 상류사회 전체가 참여하는 문화 이벤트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프리미엄 좌석 칠백만 원이라는 숫자는 단순히 비싼 티켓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 순간을 소유하려는 욕망의 가격이며 역사적인 장면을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목격할 수 있는 권리에 대한 비용입니다. 미국의 일부 부유층에게 이 금액은 충격이 아니라 선택지에 가깝습니다. 이 장면을 평생 기억할 수 있다면 그 정도는 지불할 수 있다는 반응도 실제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스포츠가 더 이상 경기 결과만으로 소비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정상적인 시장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그 답을 찾는 과정에서 손흥민이라는 브랜드의 특수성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서사를 가진 선수입니다. 유럽 무대에서 십 년 이상 정상급 퍼포먼스를 유지했고 주장으로서 팀을 이끌었으며 아시아 선수에 대한 고정관념을 스스로 무너뜨려 왔습니다. 미국 스포츠 시장이 가장 선호하는 유형 즉 스토리가 있는 영웅의 전형이 바로 손흥민입니다. 이 지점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깊은 감정을 느꼈습니다. 손흥민의 커리어를 처음부터 지켜본 팬으로서 그의 이름이 이제 MLS 전체의 판을 흔드는 키워드가 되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으면서도 자랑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적 성공이 아니라 하나의 시대가 이동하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한편 마이리얼 트립은 여행업계 최초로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 손흥민이 활약 중인 미국 프로축구 엠엘에스의 LAFC와 공식 파트너십을 체결, 세계의 개막전 여행을 만들게 됐다고 이십육 일 밝혔습니다.
이번 파트너십은 손흥민 선수의 LAFC 이적 이후 국내 축구 팬들의 관심이 급증함에 따라 한국 팬들에게 안전하고 차별화된 스포츠 여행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이를 통해 마이리얼트립은 LAFC의 공식 한국 파트너로 선정구단과 협력한 독점 티켓 판매 및 직관 연계 상품을 선보이게 됐습니다. 마이리얼트립은 첫 상품으로 오는 이월 이십일일 열리는 LAFC 개막전 직관 패키지 LAFC 팬투어를 출시합니다. 손흥민 드니 부앙가 우고 요리스가 소속된 LAFC와 리오넬 메시, 루이스 수아레즈, 로드리고 데 폴이 속한 인터마이애미가 맞대결이 예고된 이번 경기는 이천이십육 MLS 시즌 최대 흥행 카드로 꼽힙니다. 상품은 LAFC 대 인터마이애미 경기 관람과 LA 투어 일정을 포함한 삼 박 사 일 구성으로 선착순 이백 명에게 한정 판매해 잊지 못할 개막전 직관 경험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마이리얼트립 단독 VIP 직관 패키지 머니 캔트 바이 익스피리언스도 공개합니다. LAFC의 홈 개막전은 더 이상 한 클럽의 시즌 출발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도시의 정체성이 바뀌는 순간이었고 엠엘에스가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섰음을 알리는 신호였습니다. 팔만 관중, 열두 배로 치솟은 티켓 가격 그리고 리그 수장의 눈물까지 모든 장면은 하나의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 선수가 아니라 이제 미국 축구의 판을 바꾸는 상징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오늘의 열기는 일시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앞으로 엠엘에스가 어디로 향하게 될지를 보여주는 예고편일지도 모릅니다. 과연 이 열풍은 어디까지 이어질 것인지 그리고 LAFC와 손흥민이 만들어갈 다음 장면은 무엇일지. 더 월드스포츠.